애플은 독이 든 사과였죠. 아이폰의 등장은 혁신이었지만 중독이라는 그림자도 가져왔습니다. 오늘 이 테스트를 통과한 분들께 스마트폰 중독의 역사적 시작을 알린 아이폰을 만든 회사인 애플에서 만든 혁신적인 첫 제품인 매킨토시 컴퓨터를 오마주한 이 레고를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녀석은 크기도 적당해서 홈테리어 아이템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원한다면 스마트폰 디톡스 상자로도 쓸 수 있습니다. 단 이 모든 건 십 초 테스트를 통과했을 때죠. 말이 길었네요. 바로 테스트 가시죠.
Yeah, I do that thing.
규칙은 간단합니다. 왼쪽 눈을 감고 오른쪽 눈으로 왼쪽에 있는 십자가 표시에 집중해주세요. 그 상태에서 천천히 폰의 화면을 당신 눈에 가깝게 그리고 멀리 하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. 이 과정에서 오른쪽에 있는 매킨토시가 당신 눈에서 사라지지 않는다면 당신은 테스트를 통과한 겁니다. 어떠셨나요? 당신이 인간의 눈을 가지고 있다면 어느 순간 매킨토시는 사라졌을 겁니다. 그 이유는 눈의 해부학적 특성과 뇌의 기묘한 트릭 때문이죠. 우리 눈은 외부 정보를 눈 안쪽에 광수용체라고 불리는 세포에다 때려박습니다. 그리고 이 정보를 신경다발을 통해 뇌로 전달하죠. 그런데 이 신경다발이 지나가는 구멍에는 광수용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세상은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죠. 그 이유는 뇌가 그 구멍을 메꾸기 때문입니다. 뇌는 공백을 싫어합니다. 우리는 공백을 채우려는 이 본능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죠. 우리 손이 늘 스마트폰으로 채워져 있는 것도 아마 이런 본능 때문은 아닐까 싶습니다. 레고로 스마트폰 디톡스 상자를 만들어 본 것도 이러한 이유였습니다. 그냥 뭔가 본능대로만 살면 노예 인생이 될 것 같아서 그랬나 봅니다. 설마 사춘기? 마지막으로 썸네일 어그로 끌어서 죄송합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바닥 진짜 정글이에요. 괜한 어그로에 낚여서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날리지 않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레고 매킨토시의 제작 과정과 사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계획입니다. 유튜버 사나고님처럼 말이죠. 오늘 영상이 도움되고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클릭 클릭!
나가.
이거 재밌다. 이거 재밌네. 이거 재밌네.